오늘 공정하고도 신속한 언론 보도로 시민의 눈과 귀를 밝게 하시는 기자님들을 모시고.
울산광역시 기독교 총연합회 사회문제대책위원장 권규훈 목사 차기회장, 울산 기독교 장로회 총연합회 대표 김홍주 장로, 깨끗한 나라 만들기 울산본부 대표 권영익 목사와 기독보수단체 대표 칠십여 명, 육백오십 개 교회 십만 성도는 울산광역시 교육감으로 김주홍 후보를 적극 지지하고 선언한다. 이 중차대한 일을 위해 다음 세대를 살리고 나라를 살리고 나아가 글로벌 세대를 주도할 인재 육성을 위해 김주홍 후보를 교육감으로 세워야 한다. 그래서 우리는 울산이 꿈꿔온 미래 교육의 선두주자 김주홍 후보가 나서서 우리 아이들의 무한한 가능성을 마음껏 펼칠, 펼칠, 어, 펼칠 수 있도록 기회를 마련해 주고자 한다. 학생들이 제각기 타고난 재능을 발휘하며 변화하는 시대에 적응할 수 있도록 맞춤형 교육을 추진해 나가야 한다. 그동안 실시해온 비교육적 이념 편향 교육을 당장 폐지하고 학력 신장에 힘써야 한다. 비교육적인 학, 학생 인권 개념 도입과 인권 지원 간제 시행으로 추락하고 있는 교권 신장을 회복시켜야 한다. 이념 편향적인 포괄적 성교육과 청소년 노동인권교육, 민주시민교육 조례를 폐지해야 한다. 우리 학생들에게 올바른 가치관과 국가관을 심어주기 위한 공교육을 실시해야 한다. 사 차 산업 맞춤형 교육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을 글로벌 인재로 육성해 가야 한다. 미래 세대인 초중 고교생들의 인성과 기초학력 진단평가를 통한 학생들의 수준을 파악하고 그 수준에 맞는 교육 프로그램을 실시해야 한다. 어려운 사정으로 인해 학원에도 가지 못하는 학생에 대해서는 공부할 장소 제공과 식사를 해결해 주기 바란다. 그동안 좌파 이념으로 학생들의 아무런 평가 기준 마련도 없이 퍼주기식 교육, 교육 정책을 펴온 전임 교육감의 교육 정책을 반대하며 이념 편향적이고 불공정한 교육 정책을 심판하고 학생들의 올바른 가치관 정립과 국가관을 바로 세울 수 있는 교육이 실행되어야 한다. 시민 여러분, 우리는 공약 검증을 통하여 김주홍 후보가 울산 교육을 다시 바르게 세워나갈 교육감 후보임을 검증하였습니다. 다가오는 사월 오일에 치러지는 보궐선거에 적극 참여해 주시고 교육감은 미래 세대에 희망을 줄 수 있는 김주홍 후보를 적극적으로 지지해 줄 것을 호소하는 바입니다.
다시 한번 김주홍 후보가 미래 희망인 다음 세대 학생들을 위해서 밝힌 십 대 혁신 공약을 환영하면서 성경적 이념을 바탕으로 울산 교육의 미래를 책임질 김주홍 울산 교육감 후보를 적극 지지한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육일 울산광역시 기독교 총연합회 사회대책위원장 권기훈 목사, 울산 장로회 총연합회 대표 김홍주 장로, 깨끗한 나라 만들기 울산본부 대표 권영익 목사와 칠십 개 울산 기독교 보수단체 대표와 육십오, 육백오십여 교회 십만 성도 일동. 이상입니다.
인재육성 김지, 김주홍이 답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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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권 신장 김주홍이 답이다. 답이다. 답이다.